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자, 오랜만에 또 광고 영상이고요. 이번에 이제 뮈렌 천년의 여정이라는 지금 게임이 아직 오픈한 건 아니에요. 오픈한 건 아니고 지금 클베를 씨비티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구월쯤 오픈할 것 같긴 한데 뭐 연기가 될 수도 있는 거라서 일단 참고만 해두시고요. 이건가? 아, 신코우. 어, 뭔가 캐릭터 색감이 진짜 이쁘네요. 그다음에 데니랑 제랄디아. 역시 뽑기를 해야 또 이제 할 맛이 나잖아요. 그죠? 백오십 뽑이 있습니다. 총 여러분들. 어디 보자. 칠십 회 소환 시 오성 성운을 보장을 한다고 하고 십 회 소환 시 최대, 최대예요 이거는. 최대 십 회 소환 시 오성을 보장을 한다고 해요. 음. 그래도 난 이 캐릭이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픽업 캐릭이니까 뭔가 좀 다르지 않을까요? 야, 확실히 픽업 캐릭은 조금 화려하긴 하네. 이거는 상시인 것 같아요 얘네들은. 정보 보기를 한번 보-, 해보겠습니다. 확실히 픽업 캐릭터 이쁘긴 하네. 자, 오성 성운을 획득할 확률이 오 점 육삼 퍼센트 천장 포함이라고 해요. 오 퍼센트, 오 퍼센트면 할만하지 않나? 이번 소환 이벤트의 확률은 이, 일 점 이 퍼센트. 아, 다 합쳐서. 아, 맞네. 반천장 있고 만약에 반천장 때 못 먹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확정으로 나오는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시스템을 채용한 거로 지금 보이고 있고요. 말보다는 뽑아보도록 합시다. 이거는 뭐 십 분만 하면 되니까. 자, 뽑기 이펙트 갑니다. 과연 뭐가 떴을지.
私はセンティ。あなたは。
グレイ、神に選ばれ しバルキリー。
오, 이런 캐릭터도 잘 나왔네.
バルハラ。
私はホムラ。人より。
오, 잠깐만.
サファリーの大名。
私はシーア、エルフの王女、騎士ライラ、そなたを一人の騎士。
어, 확실히 어, 사성이에요 얘는.
私はネックス。あなたは騎士様？ 天界憲兵 隊隊長ジア。
일러스트에 힘쓴 게 좀 많이 보이긴 하네요. 사성.
私は天界の秩序の是正のために、無論、あなたは他の方たちと同様の扱いをさせていただきます。
어, 이게 오성 이펙트인가?
오성 뭐야?
我は石竜女王ヒラティア。
아 제랄디아.
なぜ白色なのかはすまない。忘れ。
화이트 드래곤 테일. 어 근데 이펙트 이쁘긴 하네. 오성이 뜨면 이런 이펙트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뽑기 하실 때 참고하세요. 뭐야 이거 초보자 뽑기 뭐야? 우리가 십 뽑 천장을 치면은 이제 한 번 주잖아요 오성을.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최대 사십 회 또 오성 성운을 또 보장을 합니다. 두 개가 있네? 설마 이거 말고 또 있나? 오 일단 저런 식으로. 자 일단 근데 저는 신코를 뽑을 거예요. 이걸 뽑아야겠어. 오! 천장 전에 나왔네요. <clears throat> 자 과연 픽돌? 안 했으면 하는데.
私は神あなたの命に従う。
이야 이게 신코구만. 돌파 시스템이요? 어 그것도 좀 찬찬히 한번 보도록 하죠. 어 돌파는 일반적인 레벨업이 돌파고, 그러니까 레벨업 단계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뭐 삼십, 사십 에서 뭐 오십에서 육십 뭐 요런 식으로. 그게 돌파고, 여기서는 각성이 우리가 아는 한 개 돌파가 되겠네요. 자 각성 한번 해봅시다.
悪鬼の最終形態よ。
어 뭐야 이펙트 너무 밋밋한데?
おい兄弟、ドイツを殴ってやろうか。
아 요 왼쪽에 있는 이제 효과 보이시나요? 이게 하나씩 개방이 되네요. 해당 성은 뭐 속성 상승, 장신구 화염 송곳니 가스 각성 레벨 상승,
悪鬼の最終形態よ。おい兄弟、ドイツを殴ってやろうか。
이런 식으로. 남 이제 이게 마지막 건데 마지막 거 올리면 이제 스킬 중에 프레임 홈런이라는 게 있나 봐요. 그래서 거기에 추가 효과가 붙습니다.
悪鬼の最終形態よ。
그러니까 각성이 같은 캐릭을 많이 먹는 게 의미가 없진 않네요.
おい兄弟、ドイツを殴ってやろう か。
왜냐면 뭔가 능력치가 추가돼요. 그러니까 각성이나 이렇게 같은 캐릭을 먹었을 때 뭐 효과가 없는, 그러니까 좀 미미한 것들은 그냥 쪼끔 능력치만 올라간다가 쪼끔 그런 식인데, 이 게임은 같은 캐릭을 먹으면 먹을수록 스킬 효과들이 강화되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네요. 그러니까 결론은 같은 캐릭터를 먹는 것도 꽤 유의미하다. 효과가 아예 없는 건 아니니까. 보스입니다, 보스.
了解した。
準備できたわ。
排除します。有罪と断じた。
제발 쉽게 죽지 마라 보스요.
わかっ た。燃やし尽くせ。
わらわに任されよ。行け。
그치?
誰から点滅させ全て を照らし。
그치? 이런 전투를 원했다고. 어 잠깐만 더 버텨!
了解しました。排除します。
受けたまえ。
了解。
어, 내가 큰 스킬을 쓸 때까지 버텨야 돼. 제발.
演奏を始めます。この胸の高鳴りは。
これでクララ、無敵。
わらわに任せ ん。これを戒めとする がよい。
전투는 이런 식으로 흘러갑니다. 약간 턴제 생각하시면 돼요.
誰から点滅させよう。人滅の時は来たれり。
오, 잠깐만.
大丈夫だ。
아, 죽으면 안 돼.
了解した。
자, 보스입니다. 보스 레벨 십이구 벨.
あなたを攻撃。
악마처럼 생겼네요.
出撃。うがて。
君たちは全員私の食べ物なの。
어, 되게 포동포동하네.
甘いのかな。いただきます。
어, 근데 슬슬 이제 힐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확실히.
有罪と断じた。
<laughs> 데미지 너무 안 바뀌는데.
わかった。燃やし尽くせ。
아, 여태까지 너무 쉽게 봤다.
殺すんなよ。演奏を始めます。より深い悲しみへ。
이 지역부터 난이도가 어, 확 오르네요.
大丈夫だ。
甘いのかな。いただきます。
了解した。出撃。決して無駄にしない。
感謝するわ。準備できたわ。
排除します。
受けたまえ。感謝するわ。
わかったわ。制裁を下す。演奏を始めます。
오백 데미지.
の胸の高鳴りは。
感謝するわ。
다음 버프.
戦闘終わり。
어, 뭐야? 에? 못 잡는 거였어? 어우야, 벨 생긴 거 봐. 아니, 마녀 레벨업 하려고 들어왔다가 커스텀 기능 있어요. 머리 장신구, 얼굴 장신구, 안 돼. 절대 명중? 그럼 절대 저항도 있다는 소린데? 야, 이런 게 있구만. 등 장신구, 날개 어딨어? 꼬리, 꼬리. 음, 이런 식으로 꾸밈 요소까지 들어가 있네요. 피부색, 바보털. 아, 그 세이버 머리 그 얘기하는 거네. 여행 주머니. 아무튼 이런 식으로 능력치 있는 커스텀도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제 게임을 좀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ずっと待ってたわけじゃないんだから。
자, 요약을 하면은 일단 게임 자체는 턴제 비슷한 게임으로는 그 페르소나가 있어요. 페르소나랑 비슷한 게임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어요. 어떤 방식이냐면 전투 자체가 이제 소환사, 그다음에 소환물이 있거든요. 페르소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인공이 페르소나를 소환해서 전투도 할 수 있지만 자기가 직접 타격도 다이렉트 타격도 가능하잖아요. 뮈렌도 똑같이 그렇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소환사를 마녀라고 해요. 마녀도 타격이 가능하고, 그다음에 마녀가 소환하는 성은이라고 하거든요. 성은도 소환물이 성은이에요. 얘들도 공격을 하고, 그래서 지금 현재 뽑기는 이제 성은 소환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속성이 또 별개로 있고요. 일단 그 전투 스타일은 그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게임의 이제 스토리 진행 방식인데, 스토리는 제가 프롤로그는 정독을 했어요. 정독을 했는데 어 보니까 그 헤븐 번즈 레드 아시나요? 약간 미연시풍의 게임인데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지 않나. 아, 물론 선택지에 따른 거는 조금 더 적긴 해요. 좀 더 라이트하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약간 미연시 스타일의 스토리가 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스토리가 좀 길어요. 좀 많이 길어서. 그리고 초반 몰입감이 일단은 좀 부족할 수가 있어서 그거는 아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스토리가 많이 열린 것도 아니고. 어, 전투는 전투는 페르소나, 스토리 진행은 약간 헤번에 같은 미연시 스타일. 그리고 이제 콘텐츠는 뭐 캐릭터 꾸미기, 그다음에 스킨, 그리고 이제 성은들, 성은들이랑 이제 마녀 호감도나 약간 그런 게 어디 있냐면 이 신탁부라고 약간 캐릭터 이벤트 콘텐츠가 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세워놓고.
はあ、
이건 여타 뭐 다른 모바일 게임에서도 많은 시스템이긴 하죠. 뭐 니케의 전초기지처럼.
この人材の豊かさ。
어 온천이 있네? 뭐 배팅도 있네. 아 뭐야 이거 미니게임. 어 뭐지? 이거 우마무스메 아니야? 어 달려 달려 달려! 아 뭐야 이런 것도 있네? 아. 어 이거는 저도 지금 콘텐츠 하다가 지금 찾았네요. 자, 이런 미니게임들도 있다는 거.
여러 가지 콘텐츠를 좀 많이 넣어 놓은 것 같긴 합니다. 자, 일단 CBT 요약은 한 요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그래픽 자체는 막 그렇게까지 나쁘지는 않습니다. 지금 앱플레이어 기준이기도 하고. 정식 오픈 때는 좀 달라질 수도 있고, 아 그리고 아직 더빙이 안 되어 있는 부분들이 좀 많아요. 자, CBT 중간중간 좀 진행을 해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